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NU 뉴스입니다. 우리 대학이 지역 선도대학 육성사업 시범사업에 선정돼 공공기관과 지방자치단체가 함께하는 융합전공이 개설됐습니다. 우리 대학 학우들이 높은 취업 문턱으로 한 발짝 더 올라설 수 있게 된 겁니다. 정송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경상대 학생상담센터가 실시한 재학생 취업 분야 선호도 조사 결과 우리 대학 학생들의 절반 정도가 공기업이나 공무원으로 취업하길 희망했습니다. 공공기관 취업을 희망하는 학생들은 이번 학기부터 공공기관 수요 맞춤형 융합전공을 수강할 수 있습니다. 우리 대학이 교육부의 이공일팔 지역선도대학 육성 시범사업에 선정됐기 때문입니다.
취업을 준비하면은 사 학년 때부터 하는 사람이 대부분인데 이 학년 때부터 차근차근 체계적으로 준비할 수 있다는 게 좋은 점인 것 같고요. 지역 인재 인증제를 통해서 어, 전공 공부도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본 사업에는 우리 대학을 비롯한 다섯 개의 지방거점 국립대학교가 선정됐습니다. 사업 목적은 공공기관들이 이천이십이 년까지 지역인재 삼십 퍼센트 채용을 달성하는 겁니다. 신설된 융합전공은 주택도시개발학, 전력에너지공학, 산업경영지원학입니다. 특히 산업경영지원학은 공과대학 학생뿐만 아니라 법대, 경영대와 사회대 일부 학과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아울러 주관학과와 함께 한국토지주택공사를 비롯한 여섯 개의 공공기관, 경상남도와 진주시, 울산광역시가 참여합니다. 학생들이 융합전공에서 제공하는 엔씨에스 직업기초학습, 공공기관 심화학습, 현장 실무 경험 등을 단계별로 배우면 지역 핵심 인재 인증제를 통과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증제를 통과한 학생들은 총장 명의의 인증서와 장학금을 지원받습니다.
예, 정부에서는 이 시범사업을 올해 한 해 운영해보고 그 성과에 따라서 향후 오 년 이상의 장기 사업으로 가져갈 계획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대학에서도 어, 성과를 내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공공기관의 지역인재 채용이 의무화된 가운데 융합전공 개설이 어떤 결과를 불러올지 주목됩니다. GNU 뉴스 정송아입니다.
올해는 우리 대학의 개교 칠십 주년이자 이상경 총장의 취임 이 주년입니다. 최근 자율개선대학에 선정되고 공공기관 인재 양성을 위한 융합전공이 개설되는 등 교내에 많은 발전이 있었는데요. GBS가 이상경 총장을 만나보고 왔습니다.
역시 기본 역량 진단 평가에서 우리가 자율 역량 개선 대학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우리는 <clears throat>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학생 정원 조정 없이 그 다음에 대학 재정 지원을 그동안에 교육부에서 쭉 해왔는데 그것을 줄이지 않은 상태에서 재정 지원을 받아갈 수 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이게 재정 지원 사업이라는 것은 그동안에 해왔던 다양한 우리 학생에 대한 지원 프로그램을 그대로 이렇게 이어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새로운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나갈 때 학생들로부터는 다른 어떤 돈을 받지 않고 해나갈 수 있기 때문에 학생들에게는 크게 도움이 되는 그러한 어, 사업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어, 또 다른 의미에서 이제 다른 역량 강화 대학이나 아니면 재정 지원 제한 대학이나 이런 대학들은 학생들을 또한 구조조정해야 됩니다. 즉 입학생을 많게는 십 퍼센트까지 줄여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그러한 일에 벗어날 수 있었다. 에, 그러므로 해서 우리 대학은 현재 상태에서 더 내실 있는 대학을, 그리고 미래가 있는 대학을 만들어 갈 수 있다 하는 그러한 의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진주에 있는 두 대학이, 국립대학이 연합 후에 통합을 해서 좀 더 발전해 나갈 수 있는 방안을 찾아보자 해서 만든 것이 사실은 포인트 사업의 투였죠. 그 답이 두 대학이 연합 후 통합하는 것이 좋다. 그래야 더 발전할 수 있다라는 답이 나온 겁니다. 우리 교수님들, 그 다음에 교직원, 학생들로부터 의견이, 다양한 의견이 아마 어, 들어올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의견을 청취하고 그 청취된 의견들을 또 모아서 우리가 때로는 간담회, 때로는 공청회 이러한 것들을 해가면서 어, 두 대학이 어쨌든 가장 발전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하나씩 하나씩 차분하게 진행될 것이다 하는 것을 제가 말씀드립니다. 예, 이 사업은 전적으로 교육부에서 만들어낸 어, 대통령의 정책에 부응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이것은 공모 사업으로 진행을 했고요. 그래서 그 공모 사업에서 우리가 당당히 사실은 선정이 된 거예요. 즉 학생 취업을 높이기 위해서 대통령께서 핵심도시 시즌 투 완성이라는 정책을 만들고, 이것은 핵심도시에 들어있는 공기업들이 신입사원 모집에서 삼십 퍼센트를 어, 지역에 있는 대학들이 달성할 수 있도록 하자. 그래야 이제 핵심도시에 내려와 있는 공기업의 조직의 안정화가 된다.
어, 현재 우리 대학에서는 이러한 일을 위해서 학과를 세 개, 학과가 아니죠. 교과목을 세 개 신설했어요. 참여하는 강사들이 우리 대학의 교수들이 아니라 전부 현재 핵심 도시에 와 있는 임직원들, 심지어는 인사부장까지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분들이 주는 그러한 지식들을 잘 이렇게 좀 정리해서 본인들이 가지고 있으면 나중에 면접시험이라든지 이런 데 크게 도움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많이, 어, 이 지역선도대학 육성 시범 사업에 참여해 주기를 바랍니다. 또한 개교, 어, 칠십 주년 기념사업의 특별주간 행사에, 어, 우리 또 학생들의 다양한 행사도 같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특히 아시는 것처럼 우리 이제 그 개교 기념일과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개척 대동제 행사가, 어, 같은 시기에 열리면 좋겠다 하는 것이 내 바람입니다. 개척 대동제 기간에 또 더 좋은 프로그램을 우리, 어, 총학생회에서 만들어서 같이 함께 이 대학이 정말로 축제 분위기를 가져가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죠. 단 우리 학생, 교직원, 교수들이 내 거, 내가 참여할 거 아닌데 그런 생각하지 말고 정말로 함께 거기에 좀 참여해서 대동단결하는 모습을 보이면 안 좋겠나. 그렇게 해야 이게 정말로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대학, 그 다음에 또, 어, 학생들도 이러한 시기를 통해서 내가 경상대학교의 개척인으로서 정말로 좀 마음가짐을 새롭게 좀 다짐하는 그러한, 어, 시간이 되기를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
새학기가 시작되면서 금연을 다짐하는 학생분들이 많을 텐데요. 여러분의 금연을 응원해줄 금연버스가 학내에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 버스는 경남금연지원센터와 우리 대학 산학협력단이 힘을 합해 시행했습니다. 김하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중앙도서관 앞 버스에서 학생이 상담사와 대화를 나눕니다. 이곳은 금연을 희망하지만 보건소나 금연센터를 가기 어려워하는 대학생을 위해 경남금연지원센터가 운영하는 찾아가는 금연버스입니다. 찾아가는 금연버스는 경남금연지원센터 서비스 중 하나로 금연을 위한 사업 홍보와 캠페인이 목적입니다.
올해는 산학협력단과 협력해 시월까지 이 주에 한 번씩 화요일마다 중앙도서관 앞에 버스가 섭니다. 오후 열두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만날 수 있습니다.
어, 금연버스를 오늘 처음 봤는데요. 학교에서 금연버스를 하는 걸 보니까 그 학생들한테 금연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해 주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사- 상품도 받게 되는데요. 주인 친구들한테도 금연에 대해서 말해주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금연버스에서 만난 상담사는 금연 준비가 안 된 학생들에게 금연 동기를 강화해주는 상담으로 의지를 심어준다고 전했습니다. 금연 의지가 있다면 니코틴 의존도 검사, 일산화탄소 검사, 폐활량 측정 등 간단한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육 개월 동안 금연에 성공한다면 수료증과 성공 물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최소 다섯 번 이상을 시도를 해야 금연을 성공을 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당장 실패를 한 것이, 재흡연을 한 것이 내 인생에 있어서 금연 실패가 아니라 금연을 시도함에 있어서 나에게 맞지 않는 법과 나에게 도움이 되는 방법을 좀 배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언제든지 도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경남금연지원센터 측은 우리 대학 학생들이 금연에 대한 의지가 높아 하루 사오십 명씩 금연버스를 찾아온다고 전했습니다. 학생들의 금연을 응원해주는 금연버스. 학내에 운영되는 금연버스는 올해 시월 초까지 운영될 계획이라고 합니다. GNU 뉴스 김하은입니다.
한 취업 포털 사이트의 설문조사 결과 대학생들이 사교육을 위해 사용하는 비용이 일 년 평균 이백십오만 원으로 조사됐는데요. 우리 대학 학생들의 사교육비 현황은 어떤지, 학생들은 왜 이렇게 많은 돈을 사교육에 쏟아야 하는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나승경 기자입니다.
수업이 끝난 뒤에도 학교에 남아 공부하는 A씨. 잠시 후 무거운 책가방을 챙기며 분주하게 토익 학원으로 들어갑니다. 취업 스펙을 쌓기 위해서입니다.
두 달 기준으로 해서 약 육십만 원 정도의 학원비를 지금 지출하고 있고, 추가적인 비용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끝나고 나서 이제 개인적으로 또 공부를 더 하기 위해서 이제 카페나 이런 데 가서 학원비 같은 경우는 이제 부모님의 재정 지원을 받고, 그 외에 이제 스터디 비용은 이제 제 개인으로 비용으로 충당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학생 B씨는 도서관에서 인터넷 강의를 듣고 있습니다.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입니다.
컴퓨터 인터넷 강의 듣고 있어요. 남들이 하는 것도 있고 그쪽 일에 들어가서도 제가 쓸 일이 있을 것 같아서 학교에서 아무리 지원을 해준다 해도 개인이 필요한 거나 하고 싶은 게 조금 다르기 때문에 개인이 어느 정도 부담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 대학 재학생 백이십오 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결과 취업 준비를 위해 사교육을 받았거나 현재 받고 있다고 답한 학생은 총 사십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사교육비의 주 사용처는 토익과 토플 등 영어 관련이 가장 많았으며 컴퓨터 자격증 관련이 뒤를 이었습니다. 취업을 위해 사교육을 받는 일, 이 학년 비율도 사십이 퍼센트로 나타나 대학생이라면 학년 구분 없이 취업 준비에 몰두 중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학기 때는 받아볼 예정이에요. 그 컴퓨터 활용 능력 좀 받아보려고요. 제 자기 역량도 키우고 취업하는데 스펙도 쌓으려고 생각 중입니다.
이십 대 사교육비 증가, 우리 대학도 예외는 아닙니다. GNU 뉴스 나승경입니다.
이번 여름은 사십 도를 웃도는 기록적인 폭염에 사망자까지 발생했었죠. 정부는 기후변화를 부추기는 무분별한 일회용품 사용에 특단의 대책을 내렸습니다. 지난달부터 카페 내에서 일회용 컵 사용을 전면 중단하기로 한 겁니다. 김나영 기자입니다.
이천십육 년 기준 일 인당 일회용 플라스틱 사용량은 구십팔 점 이 킬로그램으로 전 세계 일 위입니다. 그러나 최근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정부가 커피점에서 사용하는 일회용품 및 플라스틱 빨대 사용을 이천이십칠 년까지 제로화하기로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대학도 예외가 아닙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
학내 카페에서 음료를 주문해봤습니다. 이제부터 매장 내에서 볼 수 없게 된 일회용 컵. 이처럼 개인 텀블러나 머그컵으로 대체했습니다.
네, 아무래도 원래 매장 내에서도 플라스틱 컵을 이용했었는데 머그컵으로 바뀌다 보니까 어, 사용하기에는 불편한데 그래도 법이 우리 환경을 위한 일이다 보니까 조금 불편해도 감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카페를 갔는데 어, 머그컵을 사용해도 괜찮냐라는 말씀에 어, 크게 거부 반응은 없었고요. 이렇게 쓰는 데는 딱히 불편함이 없는 것 같아요.
팔월부터 강화된 자원재활용법에 따르면 음료 주문 시 업주가 손님에게 묻지 않고 일회용 컵을 제공할 경우 최대 이백만 원의 과태료를 내야 합니다. 정부가 단속에 나서며 카페에서 버려지는 일회용 플라스틱 컵이 눈에 띄게 감소했습니다. 자원순환사회연대가 지난 팔월 중 수도권 지역에 있는 커피점 천오십이 곳을 조사한 결과 머그컵 사용은 팔십일 점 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환경보호를 위해 작은 불편함 정도는 감수하고자 노력을 보입니다. 텀블러와 머그잔 사용으로 동참해보는 건 어떻습니까? GNU 뉴스 김나연입니다.
지난 오월 경상대학교는 개교 칠십 주년을 맞이해 에베레스트 원정대를 꾸려 성공적인 등반을 마쳤습니다. 아시아의 최고봉이라는 위압감을 떨치고 꿈을 향해 도전했던 한 대원을 지비에스에서 만나봤습니다.
여기는 어딘가요?
찍고 이것저것 하면서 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에베레스트 등반을 다녀온 김종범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경상대학교 기계공학부에 이 학년에 재학 중이고 경상대학교 산악부 와이비 대장을 맡고 있습니다.
에베레스트 등반을 다녀오셨다고 들었는데 혹시 등반을 결심하게 되신 계기가 있을까요?
네. 어릴 때부터 지구에서 최고 높은 곳에 올라보고 싶은 꿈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그 기회가 생기면서 결심하게 됐습니다.
혹시 대장님과는 어떻게 알게 되신 건지 궁금해요.
학교에 입학하고 나서 산악부에 들어오게 됐는데 들어와서 어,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인복이 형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두 달여간 동안 다녀오셨다고 들었는데 등반 일정 소개 간단하게 해주시겠어요?
어, 상행 카라반을 시작하는데 처음에 루크라에 내려서 몬조, 남체, 팡보체, 딩보체, 어, 로부제, 고락셉을 거쳐서 베이스 캠프에 십일 일 정도에 거쳐서 도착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베이스 캠프를 구축하고 어, 등반을 계속 고속 캠프를 지어가면서 이어가게 됩니다.
음, 캠프 직접 지으시는 거예요?
캠프는 저희가 직접 짓지는 않고 이제 세르파들이 먼저 도착해서 지어놓으면 저희가 보수하고 편한 대로 바꾸는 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에베레스트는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이렇게 산 정상이 보여요?
처음에 그 상행 카라반 할 때도 종종 산들 사이로 봉우리가 보이긴 한데 베이스 캠프에서는 안 보이고 캠프 원에 딱 올라서면 에베레스트 정상이 보입니다.
음, 그러면 실제로 보는 에베레스트의 느낌은 어땠나요?
처음에 제가 캠프 원에 올라가서 에베레스트 정상을 딱 봤는데 와, 저거를 내가 과연 오를 수 있을까라는 위압감에 좀 사로잡혔던 기억이 납니다.
산악부에 있으시면서 뭐 등반의 매력, 등산의 매력, 이 동아리 어필 같은 거.
산악부에 있으면서 아무래도 사람이 좀 일상에서 벗어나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단지 걷기만 하면 정상에 도착해서 땀도 흘리고 같이 부대끼다 보니까 평소에 만나볼 수 없는 순수하게 친해질 수 있는 사람들, 이 가장 마음이 편하고 그 사람들과 저녁에 앉아서 술 한잔 하면서 텐트 안에서 노래도 부르고 하는 그 맛이 저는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도전을 꺼려하거나 혹은 목표 없이 살아가는 학생들이 많잖아요. 그럼 그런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한마디 짧게.
하고 싶은 일을 찾아서 그게 꼭 직업적인 면이나 공부 같은 면이 아니더라도 자기가 좋아하는 부분을 찾아내서 그거에 열중하고 미쳐볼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지금까지 에베레스트 원정대 대원 김종범 씨의 인터뷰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실히.
시작은 항상 당찬 다짐을 가지게 하는 단어입니다. 학우분들은 이번 학기에 어떤 다짐을 하셨나요? 다짐한 목표를 이번 학기엔 모두 이루시길 바랍니다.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집 앞에 놀이터가 바뀌었다. 놀이터에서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었다. 새로운 애들이랑 노는 건 재밌었다. 이나가 새 친구를 소개시켜줬는데 친구는 이빨이 하나 없었다. 왜 이빨이 하나 없을까? 참 잘했어요. 도장을 두 개 받고 싶었는데 하나도 못 받았다. 힝! 다음에 진짜 두 개 받아야지.